입니다. 저는 루푸스 환자입니다. 스테로이드 하루 2알 복용하고 있고요. 그런데 20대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기억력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. 자꾸 기억력이 나빠지는 것은 왜 그런 건가요? 루푸스 증상인가요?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
루푸스 여성분들 중에서요, 20대, 30대 여성분들 중에서 예, 근데 많아요.
네, 빨리 오신 것 같은데.
제 루푸스 환자분들이 주로 20, 30대 여성분들이에요. 젊은 여성분들인데 미혼 여성분들이 많고요.
네.
그런데 스테로이드를 이분 지금 두 알 드시고 있잖아요.
네.
20대 젊은 나이라 하더라도요, 스테로이드를 이렇게 두 알씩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요, 머리 쪽에서 변화가 나타나요. 뇌신경에서 머리가 멍해진다든지 두통이 잘 온다든지.
그러니까 지금 얘기하신 게 맞는 내용이네요.
예. 그래서 기억력이 안 좋아진다는 건 스테로이드 영향이 있습니다.
있다는 거예요.
예.
아.
그러니까 나이가 젊어도 스테로이드 복용하면은 기억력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생겨요. 여기서 이제 더 진행되면은 기분이 자꾸 감정 조절이 안 되거나 우울해지거나 극심한 불면증 이런 쪽으로 가죠.
점점 떨어지는군요. 그럼 또 신경정신과 약을 또 먹게 되겠네요.
먹게 되죠. 그래서 미국 팝가수 그 셀레나 고메즈 같은 경우도 작년에 그 나온 기사를 보면은 이런 정신적인 문제가 발생이 돼서, 그러니까 유명 스타로 살다가 루푸스가 발병하니까 공황장애 같은 그런 극심한 불안장애 증상이 나타나서 어떤 센터에 가서 다른 루푸스 환자분들하고 이제 한 몇 달 생활을 했어요.
네. 맞아요.
그러면서 치유를 좀 하고 정신적으로 안정이 돼서 이제 나왔었는데, 그때 하는 얘기가 루푸스 환자분들의 그 극복한 과정을 보면은 정말 그들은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여겨진다. 그들은 거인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. 영어로 거인이다라는 표현인데, 그만큼 루푸스라는 게 정신신경 쪽으로도 침범을 하는 거예요. 원래 병 자체가. 그리고 스테로이드 자체도 뇌혈관에 영향을 주니까, 뇌신경에 영향을 주니까 기억력 장애를 일으키죠.
문제가 되니까요.